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삶에 따뜻한 위로와 평화를 전하는 시간, 오늘은 마음속 깊이 울려 퍼지는 염불의 신비로운 힘에 대해 이야기 나누어 볼까 합니다. 세상살이에 지치고 힘들 때, 과연 우리를 일으켜 세울 힘은 어디에서 오는 걸까요? 그리고 그 답이 바로 오랜 시간 고승들이 전해온 염불 속에 있다면 어떠세요? 자, 그럼 지금부터 유명한 고승들의 재미있고 흥미로운 염불 이야기를 통해 그 비밀을 함께 파헤쳐 봅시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잔잔한 감동과 새로운 희망을 선사하길 바랍니다. 도입에서부터 이미 마음이 편안해지시죠? 염불의 힘은 이렇게 우리를 어루만져주는 것 같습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줄 염불의 세계로 이제 막 여행을 떠나는 기분일 겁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염불의 신비로운 힘을 지금부터 함께 느껴보아요. 우리는 모두 삶의 여정 속에서 많은 어려움을 마주합니다. 그때마다 어떻게 마음을 다스려야 할지, 어디에서 위안을 찾아야 할지 고민하곤 하죠. 어쩌면 그 해답이 의외로 가까이에 있을지도 모릅니다. 바로 염불의 세계에서 말이죠. 수많은 고승들이 염불을 통해 깨달음을 얻고 고통 속에서 벗어나는 길을 찾았다고 합니다. 그들의 이야기를 듣다 보면 염불이 단순한 종교적 행위를 넘어선 우리 삶의 위대한 지혜이자 치유의 방법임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함께 그 신비로운 여정을 시작해 볼까요? 분명 여러분의 마음에도 따뜻한 위로와 깊은 평화가 스며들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여러분의 삶에 작은 등불이 되어줄 것입니다. 염불의 매력 속으로 깊이 빠져들 준비를 해보세요. 염불은 단순히 소리를 내는 것을 넘어 우리의 마음을 정화하고 새로운 에너지를 불어넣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그 놀라운 이야기들을 하나씩 들려드릴게요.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들어주세요. 염불의 깊은 의미와 힘을 함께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분명 여러분에게도 염불이 가진 특별한 의미가 다가올 거예요. 이 모든 여정이 여러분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우리는 지금 아주 특별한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는 중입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 염불의 신비로운 힘을 몸소 체험하고 깨달음을 얻은 고승들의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첫 번째로 만나볼 분은 평생을 염불선 수행에 바치셨던 수산 스님입니다. 스님은 한국전쟁이라는 어려운 시기에 효봉 스님을 은사로 출가하셨습니다. 전쟁의 아픔 속에서도 오직 염불 수행에만 전념하셨죠. 해인사 극락암과 홍제암에서 염불만 일회를 결성하시고 많은 대중과 함께 염불당을 세우셨습니다. 하루에 무려 일만 번 이상의 염불을 하시며 정진하셨다고 하니 그 수행의 깊이가 얼마나 대단했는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수산 스님은 염불을 통해 삼매를 얻지 못하더라도 극락세계에 왕생할 수 있다고 가르치셨습니다. 이는 염불의 본질이 우리의 마음을 평화롭게 하고 궁극적으로는 해탈에 이르게 하는 자비로운 가르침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염불이 얼마나 중요한 수행법인지 다시금 생각하게 하는 부분입니다.
여러분, 염불은 단순히 무언가를 바라는 행위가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의 마음을 닦고 번뇌를 내려놓으며 평화로운 상태에 이르게 하는 숭고한 과정입니다. 그리고 이 과정 속에서 우리는 진정한 자신을 발견하고 내면의 평온을 얻게 됩니다. 염불은 삶의 모든 순간에 우리와 함께할 수 있는 강력하면서도 부드러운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염불의 효험에 대한 여러 고승들의 가르침을 들어보겠습니다. 선도 대사는 아미타불 염불이 정토왕생에 큰 공덕이 있다고 강조하셨습니다. 정토왕생은 단순히 죽음 이후의 세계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살아있는 동안에도 마음의 평온과 안정을 찾아 마치 정토에 있는 듯한 경지를 경험하게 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경문대사는 아미타불의 명호를 부르는 것이 모든 부처님의 명호를 함께 부르는 것과 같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염불의 공덕은 한이 없어 업의 장애를 소멸하고 극락정토에 왕생할 수 있게 한다고 하셨죠. 이 말씀들은 염불이 가진 무한한 가능성과 힘을 일깨워줍니다. 우리의 업장을 소멸하고 삶의 장애물을 극복하게 하는 놀라운 힘이 염불 속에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무학대사님의 이야기는 정말 놀랍습니다. 스님은 삼 년 동안 이마에 땀이 마르지 않을 정도로 염불 수행에 매진하셨습니다. 그 고통스럽고도 치열한 정진 속에서 스님은 오직 염불에만 집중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깨달음을 얻으셨을 때 자신이 부르던 이름이 바로 자기 자신의 이름임을 깨달으셨다고 합니다. 이는 염불이 단순한 주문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찾아가는 깊은 내면의 여정임을 보여주는 감동적인 일화입니다. 염불은 우리 자신을 성찰하고 진정한 자아를 발견하는 통로가 될 수 있습니다. 그 과정 속에서 우리는 자신과의 깊은 만남을 통해 삶의 의미를 재정의하게 됩니다. 여러분, 염불은 중생에게 복덕과 인연을 맺어주고 염불하는 사람은 선과 복덕이 부처님과 다를 바 없다고 합니다. 이 얼마나 따뜻하고 위로가 되는 말씀인가요? 염불이 우리에게 가져다주는 평화와 깨달음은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소중한 선물입니다. 염불을 통해 우리는 자신뿐만 아니라 주변 세상에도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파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광우 스님의 현대적인 염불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스님은 힘들고 괴로울 때일수록 염불을 해야 한다고 가르치십니다. 삶의 고비마다 염불이 우리를 지탱해 줄 것이라고 말이죠. 기도하고 복과 선업, 공덕을 쌓아야 한다고요. 염불을 통해 운명을 바꾼 실제 사례도 소개해 주셨습니다. 오십일 세에 수명이 다할 것이라는 점괘를 받았던 불자가 염불 수행을 통해 팔십 세까지 장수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정말 기적과 같은 일이죠. 이는 염불이 단순히 사후세계를 위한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우리의 삶을 긍정적으로 변화시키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염불은 우리에게 희망을 주고 어려운 상황을 극복할 용기를 불어넣어줍니다.
광우 스님은 나무아미타불 염불이 죽은 뒤 극락세계에 태어나기 위해서 뿐만 아니라 지금 이 순간 부처님과 보살님의 가피를 받는 행위라고 강조하셨습니다. 가피는 우리를 보호하고 인도하는 신비로운 힘을 의미합니다. 염불은 습관이며 평소에 염불을 많이 한 사람은 힘들 때 자연스럽게 염불을 하게 된다고 하셨습니다. 정말 맞는 말씀이죠. 우리가 좋은 습관을 들이듯이 염불도 꾸준히 하다 보면 우리의 삶에 스며들어 자연스럽게 우리를 지탱해주는 힘이 될 것입니다. 마치 호흡처럼 자연스러운 염불이 우리의 삶을 이끌어줄 것입니다. 간절하고 정성스러운 염불의 힘은 우리의 운명을 바꿀 수 있습니다. 그 간절함은 우리의 마음을 움직이고 우주의 에너지와 공명하여 놀라운 변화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염불을 열심히 하면 지금 이 순간 죽어도 여한이 없다는 생각이 들 수도 있다고 하셨습니다. 이 얼마나 평화롭고 초월적인 경지인가요? 삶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고 모든 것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평온함. 염불은 신, 구의 삼업을 청정하게 하는 수행법입니다. 우리의 몸과 입, 마음을 맑게 하여 불순한 에너지를 정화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득 채우는 것입니다. 아미타불 염불 소리는 우리의 마음을 하나로 모아주고 염불을 하면 마음속에 오직 부처님만 있게 된다고 합니다. 모든 번뇌와 망상이 사라지고 오직 평화만이 가득한 상태. 염불을 통해 번뇌와 망상을 없앨 수 있으며 깨달음의 묘법을 얻을 수 있습니다. 참선과 염불은 둘이 아니라고 하셨죠. 둘은 서로를 보완하며 깨달음으로 향하는 길을 열어줍니다. 어떤 근기를 가진 중생이라도 염불 수행을 통해 깨달음을 얻을 수 있다고 하니 이 얼마나 자비로운 가르침인가요? 어려운 경전을 배울 필요 없이 아미타불의 명호를 부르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고 합니다. 염불은 이처럼 쉽고도 위대한 수행법입니다. 누구에게나 열려있는 깨달음의 문인 셈입니다. 그렇다면 염불 수행은 어떻게 할까요? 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지장보살 등 자신이 믿는 불보살의 명호를 꾸준히 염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매일 조금씩이라도 시간을 내어 염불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언제나 염불하는 불보살의 명호에 집중해야 합니다. 마음이 흐트러지지 않도록 온전히 집중하는 것이 염불의 효과를 극대화합니다. 지명염불은 아미타불의 명호를 간절하게 부르는 염불 수행을 말합니다. 소리내어 염불하거나 마음속으로 염불하거나 중요한 것은 그 명호에 담긴 부처님의 가피와 자비심을 느끼는 것입니다. 이처럼 염불은 우리의 삶의 깊은 평화와 위로, 그리고 깨달음을 가져다주는 위대한 수행법입니다. 염불은 과거의 업장을 소멸하고 현재의 고통을 경감시키며 미래의 행복을 위한 씨앗을 심는 행위입니다. 지금까지 유명 고승들의 재미있고 흥미로운 염불 이야기를 통해 염불의 신비로운 힘을 알아보았습니다. 수산 스님의 꾸준한 정진, 여러 고승들이 전하는 염불의 무한한 공덕, 그리고 광우 스님의 현대적인 가르침을 통해 염불이 우리의 삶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깨달으셨을 겁니다.
염불은 단순히 종교적인 행위를 넘어 우리의 마음을 다스리고 고통 속에서 평화를 찾으며 궁극적으로는 진정한 자아를 발견하게 하는 위대한 지혜입니다. 그것은 우리 안에 잠재된 무한한 가능성을 일깨워주는 통로이기도 합니다. 힘들고 지칠 때, 마음속이 답답할 때 잠시 눈을 감고 아미타불의 명호를 불러보세요. 그 소리가 여러분의 마음속에 잔잔한 파동을 일으키며 모든 번뇌를 잠재울 것입니다. 분명 여러분의 마음에 잔잔한 평화와 따뜻한 위로가 스며들 것입니다. 마치 따뜻한 봄바람이 스쳐 지나가듯 염불은 우리의 마음을 어루만져 줄 것입니다. 자, 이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지금 바로 염불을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거창하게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단 한 번이라도 작은 소리로라도 나무아미타불을 마음속으로 되뇌어 보세요. 염불은 삶의 무게를 덜어주고 새로운 희망을 안겨줄 것입니다. 오늘부터 여러분의 삶에 염불의 작은 씨앗을 심어보세요. 분명 머지않아 마음의 평화와 행복이라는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이 더욱 풍요롭고 평안해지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지금 바로 실천해보세요. 염불의 힘을 직접 경험하고 느껴보세요. 분명 여러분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용기를 내어 한 걸음 내딛어 보세요. 염불은 여러분의 가장 든든한 동반자가 되어줄 것입니다. 여러분의 행복을 응원합니다. 이 모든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작은 빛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삶의 어떤 순간에도 염불은 여러분과 함께할 것입니다. 그러니 주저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 여러분의 삶에 진정한 평화가 찾아오기를 기원합니다. 여러분의 염불 수행이 늘 함께하여 밝고 행복한 삶을 영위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울림을 주었기를 바라며 다음에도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